평민 출신 주인공 올리비아는 부모님이 사고로 돌아가시고 여성에겐 재산이 상속되지 않아 친척에게 빼앗기고 결국 자유를 찾아 할머니랑 이웃나라로 이민을 가. 그곳에서 대학을 다니며 최초의 여성 대학생이자 최우수 졸업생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힘들게 살아가. 그러던 어느 날 왕실의 위기 때문에 왕자 노아는 올리비아에게 청혼을 하게 돼. 노아는 원래 권태롭고 지루한 삶을 살던 사람이었는데 올리비아를 만나면서 점점 그녀에게 빠져. 올리비아는 능력도 뛰어나고 여러 방해와 차별을 견디면서도 포기하지 않아. 노아도 올리비아를 보호하려고 하지만 그게 진짜 사랑이 아니라는 걸 깨닫고 점점 변해가. 둘은 서로의 상처를 구원해주면서 점점 마음을 열고 각자 세상의 틀을 깨고 성장하게 돼. 결국 이 작품은 구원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사랑이라는 게 단지 감정이 아니라 서로를 지탱해주고 삶의 무게까지 보듬는 과정이라는 걸 보여줘. 현실적인 고통과 사회적 억압 속에서 자기 자신을 찾고 성숙해지는 여정, 그리고 진짜 사랑의 의미를 묻는 성장 로맨스야. 처음엔 권수의 압박 때문에 시작하기가 꺼려졌는데 그래도 다른 책에 비해서 페이지 수가 많지 않더라고. 본편이 일곱 권이고 외전이 두 권이야. 그동안 왜 안 읽었지? 할 만큼 진짜 너무 재미있어서 그냥 술술 읽혔어. 여주가 진짜 너무 똑똑하고 현명해. 만약에 여주가 조금 여리고 손이 많이 가는 타입이었다면 중도 하차했을지도 몰라. 근데 진짜 여주 때문에 답답함 일도 없이 재미있게 읽었어. 오히려 남주 때문에 빡이 쳐서 짜증이 났지. 그래도 남주가 모든 사람한테 못돼 처먹고 여주 한정 따뜻한 남자라 다행이라면 다행이지. 이 오만한 왕자가 나중에 울고불고 아주 떼구르르 구르고 난리야. 서로가 서로에게 구원인 이 커플 이야기 진짜 강추.